안녕하십니까. 무인 아이템샵을 운영하는 온비즈컴입니다. 부산광역시 중구 중구로 구십일에 어, 저희 네컷사진 샵인샵 설치 사례를 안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그 애견샵 옆에 어, 조그마한 공간이 있어 가지고요. 거기다가 이제 댕댕냥냥이라는 어, 어떤 그런 이제 기념, 기념적으로 촬영할 수 있는 그런 포토존을 만들어 놓은 사례입니다. 어, 요즘에 그 애견 카페라든지 애견 관련되어 있는 업종에서 문의가 아주 많은 편이에요. 어, 왜냐하면 이제 예전같이 이렇게 친구들 뭐 이렇게 찍는 그런 개념을 벗어나서 어, 사랑하는 내 애견, 그 다음에 뭐 고양이 이렇게 같이 찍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부분들까지 점주님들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 내부에 설치되어 있는 기계 사용부터 해서 인테리어까지 한번 살펴볼 수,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산 댕댕냥냥에 들어간 네컷사진 기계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원은 가로 칠백오십, 깊이 사백팔십, 높이 천팔백팔십의 제품이고요. 어, 여기는 블랙으로, 기본 색상이 화이트인데 블랙으로 wrapping을 한 상태입니다. wrapping은 추가 비용이 들어갑니다. 한 오십만 원 정도 추가되는, 어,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구성은 다른 프랜차이즈하고 똑같은 사양의 카메라, 피씨, 그 다음에 디엠피 프린트 아니면 시티즌, 코닥 프린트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능은, 어, 카운트다운이나 리모컨을 통해서 촬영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큐알코드 스캔을 통해서 사진이나 타임랩스 동영상이 저장이 되고 쿠폰 결제 기능도 가능하고요. 다만, 어, 샵인샵이든 저희가 일반 프랜차이즈든 저희는 원하시는 프랜차이즈의 색감을 그대로 사진 세팅을 통해 잡아드릴 수 있다는 거, 그거는, 어, 요청하시면 저희가 추가 비용을 통해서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자 모드를 통해서 실시간 매출 현황, 프린트 인화지 잔여량 확인, 전체 시스템 on off 등 다양한 제, 그, 어, 다양한, 어, 기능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하우징도 지금 현재 요게 스탠드형 오락기계처럼 이렇게 있는 거 외에 아주 그냥 그 하루필름처럼 완전히 직사각형으로 세워져 있는 그런 하우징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선택하시면 똑같은 비용으로, 어, 설치가 가능합니다. 에이에스는 일 년 무상 보증이고요. 일 년 이후부터는, 어, 유상이라서 출장비가 발생될 수가 있고요. 대부분의 오류들은 원격 제어로 가능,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원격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든 뭐 동남아 지역이든 이렇게 수출이 원활하게 되고, 되고 있는 거죠. 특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세계 사십칠 개국 정도의, 어, 지금 카드 결제 시스템을, 어, 도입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요. 어, 카드 결제도 해외 같은 경우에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설치되어 있는 내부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중구, 부산 중구에 나와 있는데요. 어, 여기 이제 중구청에서 남포동 방향으로 내려오다 보면 여기 이제 씨유 이십사 시 오픈 해놓은 이 편의점 씨유 중구대청 코리아점 바로 옆에 댕댕냥냥이라는, 어, 애견샵이 있어요. 예, 요 애견샵에 조그맣게 해서 댕댕냥냥, 댕댕냥냥, 어, 애견, 그 다음에 뭐 우리 야옹이하고 같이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어, 상당히 획기적인 아이디어고요. 어, 생각보다 매장이 큰 줄 알았는데 어, 소형으로 작게 되어 있지만 어, 오시는, 찾아오시는 손님들 위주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조그맣게 아이디어를 구해서 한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오늘은 영업을 안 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고요. 예, 내부에 이렇게 아, 강아지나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올리는 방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내부도 한번 가서 볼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한번 남겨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룸을 예, 만들어 놨네요. 여름에는 조금 더울 수는 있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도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서 한다는 거, 예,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견샵에도 이렇게 응용을 하실 수 있는 아이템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